맹심 없어. 교통사고 가령 나는 디우다.
약 1km 전방에 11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아주방 1km 앞 110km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
이주환이!
500m 앞 110km 건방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라 하지 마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직도?
꼬딱꼬딱 천천히 갑서.
오늘 와이파이 안 해? 아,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좋네. 이주환이가 언제부터 이 건물주가 이거 언제부터 그렇게 됐어?
호술 식당 110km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
아, 멋쟁이야. 어디쯤이야? 가양사거리? 야, 건물주님께서 또 가양사거리를 또, 야, 멋지네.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
오, 와우. 이야, 항상 거기는 막히지 않아? 차들이? 옆에 아가씨는 누구야? 낯익은 목소리인데? 옆에 아가씨는 누구야? 낯익은 목소리야. 아, 그렇구만. 아, 어떻게 한대 이주환이 그냥.